일단 비밀 질문은 따로 와서 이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예, 그래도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좀 팁을 좀 드리자고 하면은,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엔터테이너 분들이 원하는 워너비 부동산을 듣고 저희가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리는 컨텐츠죠. 엔터부동산의 워너 부동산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만나본 엔터테이너는 바로 엠비씨 그리고 엠비엔에서도 공채 개그우먼으로 활동을 했고요.
네.
저랑은 또 어린이 채널에서 단짝으로도 지내고 있는 어, 박공주 쌤이라는 분인데요.
네. <laughs>
인터뷰 영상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음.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저는 여기 지금 저기 저 잠시만, 아, 잠시만요.
네. 아, 예.
저 쌍꺼풀 하기 전이라 가지고.
<laughs> 예.
네, 급식왕에서 박공주 쌤을 맡고 있는 개그우먼 박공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나중에 이제, 음, 꿈이 있다.
네.
어?
아,
나는 이런 부동산을 갖고 싶다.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일단은 사실 이런 걸 생각했어요.
음,
왜냐면 저희가 지금 삼 층에 사는데 일 층 아주머니가 가끔씩 올라오세요.
어, 어,
아가씨, 여기 건물이 겉에는 그래 보여도 이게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거기서 아가씨가 쿵쿵거리면 일 층 지하까지 쿵쿵 울린다.
어,
이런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 저는 꿈이 진짜 고층에 살지만 내 건물에 살고 싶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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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서 건물을 갖고 싶은 꿈이 있구나.
네, 약간 주인 세대에 살고 싶다. 지금 저희 집이 주인 세대지만 제가 주인이 아니니까 또 일 층 아주머니한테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늘 제가 까치발로 조심조심 다니느라 지금 족저근막염이 올 정도거든요.
어. 아, 아니, 그냥 걸어 다니는데도 이제 시끄럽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그냥 걸어 다녔는데 뭐
예. 어, 좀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본인이 주인인 세대에서 이제 살고 싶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제가 건물을 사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어, 어,
왜냐면 제가 막 빵 뜬다 이러면 뭐 약간 희망회로를 돌리고 싶지만 그건 현실이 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제가 좀 약간 이렇게 주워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왜 그 건물을 지을 때 은행에서 대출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를 제가 좀 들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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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현실적으로 조금 그 왜, 어, 이렇게 좀 오래돼서 약간 이제 약간 거의 허물어져 가는 정도의 한, 그 대략 한 칠십 년 이상 막 한 육십, 칠십 년 된 집들 있잖아요.
예. 음, 어, 어, 빨간 벽돌집 같은 거. 어.
아니 그거보다 더 오래된 그, 그 회색 벽돌 그 약간 그런 집 있잖아요.
<laughs> 어, 예.
그런 집들을 두 개 사는 거예요.
두 개를.
하나는 좀 좁을 것 같고 제가 또, 또 부피가 있다 보니까 웬만한 사이즈로는 안 되니까 크게 지으려면 이 두 개를 사가지고 부셔요.
<laughs> 어, 응. 부셔.
네, 삼 층에서 제가 걸어 다니듯이 딱 이렇게 거기서 위에서 제가 걷는 거죠.
본인이, 어, 그럼 부셔지겠네.
아, 아 그죠. 잠시만요.
알았어요.
일단 이렇게 부셔가지고 거기를 이게 두 개를 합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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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런 다음에 은행에서 대출을 막 한 몇십 프로까지 될까?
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도 돼요.
거의.
예, 예.
어, 그래요. 뭐 그 신용까지 다 땡기면 막 구십 퍼센트도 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그걸 다 해가지고 집을 짓는 거죠.
맞아요. 어, 와, 어,
그, 그 십 퍼센트도 또 돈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엄마 돈 조금, 아빠 돈 조금, 이모 돈 조금 이렇게 해갖고 모아서 건물을 짓고 어, 될 수 있는 한 세를 많이 줄 수 있는 집을 잔뜩 이렇게 해서 지어서 어, 그죠?
어, 아, 어, 헉, 응, 응, 응. 아, 층수를 그렇게 높게 지어서.
그러면은 이제 좀 약간 전세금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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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겠죠?
그치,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 건물을 해가지고 지으면 이제 또 시세가 확 뛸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그 이제 거기에 저는 스타벅스는 좀 올라가기 힘드니까 일 층에 편의점을 놓는 거예요.
어, 어,
근데 편의점을 놓고 이제 이 층부터 원룸 이렇게 딱 세우는 거죠.
어. <gasps> 와, 왜냐면 너무 좋은 생각인 게 그런 식으로 투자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벌써 하고 있어요, 누가?
근데 어, 근데 그걸 잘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저만 상상하는 줄 알았는데. 네.
근데 공주님, 아, 박공주 쌤이 벌써 그런 쪽에 눈이 트여 있네.
네. 아, 사실 제 주변에 약간 어떤 지인분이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재미를 보신 그게 살짝 들었거든요.
어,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어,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현실적인 걸로 봤을 때 제가 막 십몇억, 이십몇억 이런 건물을 살 수 없으니 이렇게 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다. 꿈꾸는 동네는 있어요?
일단 저는 조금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이태원에 되게 무너지는 집들도 많고 망원동 이촌 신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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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예, 신촌.
어, 신촌 고라인에 아직 재개발되지 않은 그런 집이 있지 않을까?
오, 오. 야, 박사님이 우리 공주 누나가 얼마나 좋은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하면 현실화 시킬 수 있는지 한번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응.
네, 일단 화면이 꽉 찼죠.
네.
<laughs> 그리고 어, 얘기하신 것 중에 이제 어, 층간소음 때문에 또 고생을 하신다는데 절대로 그 본인의 무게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집이 오래되다 보니 그런 층간소음이 있었다, 이런 얘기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어, 그래도 우리 박공주 씨가 어, 평소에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또 자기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부동산을 좀 이렇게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 같은데, 특히나 첫 번째로 얘기한 게 본인이 이제 망원동 쪽, 이제 합정 그쪽 가면 요즘 기존 주택을 개조해서 막 카페라든지 여러 어, 종류로 이렇게 조금 업종을 변경해서 이런 경우를 많이 본다고, 본인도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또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기존 주택을 이렇게 업종을 변경을 해서 다른 거를 한다든지 할 때 사실 어, 바로 그냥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허가라든지 뭐 신고 절차가 분명히 있을 거고, 어떻게 어떤 과정을 거쳐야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박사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주택을 어, 카페라든지 이제 근생으로 바꾸는 거죠. 예, 근생으로 바꿀 경우에는 어, 아주 많은 뭐 복잡한 절차가 필요한 게 아니고 예, 용도 변경이 가장 중요해요.
그렇죠. 네. 어. 그렇죠. 용도 변경이 필요하겠죠.
예, 용도 변경. 쓰고 있는 용도가 주택인데 이거를 근생으로 바꾸겠다 하는 거를 이제 그 건축 설계사분에게 이제 그 의뢰를 해서 용도 변경을 하면 되는데, 음, 주택으로 주- 쓰다가 이제 근생으로 바꿨을 경우에는 어, 오히려 더 혜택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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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떤 혜택이냐면은 주차 대수가 줄어요.
어. 네.
예, 대개 주택에는 어, 그러니까 뭐 일 주택이면 주차 대수를 한 대 확보한다.
어. 음.
옛날 그 건물은 이제 그런 게 좀 그때 없었지만은 최근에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주, 주택으로 쓰던 그 주차장이 근생으로 썼을 때 근생 뭐 면적당 한 대, 이, 여기에 이제 그 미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주차장을 없애고 어, 근생으로까지 이제 쓸 수 있는 예, 그런 메리트가 있어요.
어, 예. 음. 아, 하긴 근데 그런 쪽 동네를 가다 보면 사실 어, 손님 입장에서는 가게에 바로 주차를 하면 좋은데 그런 게 조금 완화가 되다 보니 업종을 변경한 분 입장에서는 장점일 수는 있겠지만 손님 입장에서는 다른 데에 주차하고 가야 되고 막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근데 어차피 뭐 한 대 정도, 한두 대 정도의 주차 공간을 확보해 놓고 많은 손님들한테 주차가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아예 그냥 주차가 안 되니까 예, 이제 어, 도보로 이용을 하든지 아니면 인근에 주차를 유도하는 게 오히려 더 이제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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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죠.
어, 또 어떻게 보면 그런 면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어, 그래서 두 번째로 이렇게 주택을 개조한다, 그러니까 업종을 변경하는 거죠. 용도 변경.
네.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 어, 장점 같은 게 확실히 있을까요? 혹시 뭐 나중에 이렇게 뭐 시세 차익이라든지 차익을 할 때 뭔가 플러스가 되든지 뭐 그런 예, 가치가 높아지는 그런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가치가 높아지느냐. 예. 음, 뭐, 다른, 당연한 상식이겠지만, 어, 입지가 좋고 영업이 잘 될 만한 곳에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임대료가 주거로 임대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비용을 더, 어, 수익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음, 음,
예, 근데 그렇지 않은 곳에서는 아예 이제 안 나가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대부분, 어, 내가 여기를 임대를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놓게 되면은 거기를 임차인한테 개조를 해라라고 하면은 어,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 그곳을 바꿨을 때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게 이제 머릿속에 그림이 안 그려져요.
그렇죠.
그죠?
네,
되게. 그래서 임대인이 먼저 어, 기본적인 부분 있죠.
네, 음,
그 건물 외관이라든지 내부 구조상으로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리뉴얼을 먼저 해놓고 그리고 임차인한테 여기서 이제 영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얘기하면은 그래도 그 외곽 그 외- 외부적인 부분 비주얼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 내가 들어가지고 약간 이제 개조를 하면은 이쁘게 나오겠다 이런 게 되겠죠.
네, 음, 네, 음.
예, 그래서 그렇게 기본적인 걸 하고 이제 임대를 내놨을 경우에는 어, 임대도 잘 된다.
그렇죠. 예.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어, 요거는 그냥 단순히 보여지는 부분이었다면 어, 박공주 씨가 생각하는 게 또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오래된 주택들을 두 주, 주택을 사는 겁니다.
음, 음, 음,
어, 그걸 다 허뭅니다. 이렇게 허문 다음에 그 대지가 나오면 그 대지에 어, 하나의 그 큰 빌딩을 짓고 싶다, 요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자기 본인의 주변인 중에서도 그런 투자를 통해서 엑시트까지 해서 어, 투자 성공을 한 사례도 봤다고 하고, 저도 예전에 듣기로는 가수 싸이 씨가 그런 주택 두 개를 구매하셔서 빌딩을 하나 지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어, 제가 듣기로도 굉장히 좋은 투자 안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박사님, 이거 어떤 이런 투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그러니까 두 필지를 사가지고 이제 하나로 어, 했다라고 합의를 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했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글쎄요, 뭐 더 넓은 대지를 위해서 기본 바탕이 되면 거기에 이제 빌딩을 지을 수 있는 그만한 대지 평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음, 네, 음, 네. 네, 이런 것도 이제 그 어, 우리가 용도 지역이라는 걸 공부를 좀 해보면 주거 일 종, 이 종, 삼 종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주거 지역에 있는 땅, 땅인 경우에 이 필지가 어, 대부분 작아요.
음, 네.
예, 백 평이 넘는 경우는 드물고, 어, 보통 보면은 뭐 사십 평, 오십 평의 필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어, 한 필지를 사가지고 하기에는 근생으로 하기에는 너무 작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주거 지역에 투자를 해서 근생으로 바꾸려고 하면은 두 필지 정도는 돼야지 사이즈가 나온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꼭 두 필지를 하는 전략, 이, 이걸로 접근하기보다는 어, 작은 필지들이 있는 곳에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 두 필지가 필요하다.
아, 네. 음.
이렇게 하면 이해가 좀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두 필지라고 하면은 아까 제가 어, 한 사십 평 정도를 예를 들면 사십 평에 보통 이제 건폐율이 어, 땅에 대비해 가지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바닥 면적이 건폐율이죠.
네. 네. 네.
예, 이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를 해요. 예, 전국적으로.
음, 네.
그래서 이 육십 퍼센트 정도일 때 사십 평이, 땅이 사십 평이면은 사, 육, 이십사, 이십사 평밖에 안 나오죠.
이십사 평. 그러네요. 예.
그럼 여기에 뭐 화장실 빼고 뭐 빼고 하면은 어, 뭐 테이블 몇 개 정도밖에 못 놔두는, 물론 여기, 여기서도 이제 그 영업을 해서 또 유명한 것도 있지만, 어, 보통 보면은 최소한 한 삼십오 평, 사십 평은 돼야지 주방 빼고 화장실 빼고 그래도 뭐 홀이 좀 나오는 그런 케이스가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사십 평짜리 두 개를 사면은 팔십 평이 되죠.
음, 그쵸. 맞아요. 예. 네. 음, 네.
예, 팔십 평에 육십 퍼센트면 육, 팔, 사십팔, 사십팔 평 정도.
아, 예. 음, 그 정도 나와야.
예, 그래 이제 홀 정도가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투자가 된다. 예, 그래서, 어, 어, 이렇게 이 정도로 두 필지를 한 필지로 합필을 해서 예, 건물을 올리거나 이제 아니면은 조금 큰 주택을 리모델링 한다거나 예, 그런 방법으로 이제 하는 게 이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죠. 예. 어, 그러면은, 어, 어느 정도 그, 그냥 많은 분들이 그냥 두 개의 집 주택을 구입한다는 게 알아보다 보면 그 정도의 기본 필지가 필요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원리가 되겠네요.
예, 두 개를 살 수밖에 없는 예, 예, 네.
예. 어쨌든 이러한 생각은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주택지라고 하더라도 어, 완전 주택지로 들어가 버리면은 근생이 들어가 가지고 정말 저기 왜 저런 게 있을까?
예. 예. 음.
또 사람들이 또 이용을 안 하고 그러니까 그 지역에 그러니까 슬세권이라고 하죠.
음. 그쵸.
이제 슬리퍼 신고 다니는 예, 그 지역에 뭐 카페를 하나 한다.
네. 음.
물론 어, 아기자기하게 해서 그 인근에 이제 거주하는 그 수요를 이제 맞춰서 어, 그래 영업을 하는 것도 있지만 어, 그곳에 뭐 슈퍼 정도 한다라든지 예, 그 이상으로 하기는 힘들죠.
네. 음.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좀 소문나 입소문이 좀 나고 하는 그런 정도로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어, 일, 일반적인 이제 상권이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어, 주택 예, 이런 정도는 돼야 되겠죠.
음. 음, 어, 그래서 우리 박공주 씨가 뭐 이런 생각까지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투자를 하려면 비용적인 것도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시세적인 거나 뭐 빌딩을 뭐 주택을 매매하는 뭐 비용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좀 더 디테일하게 가서 이런 부분을 허물고 새롭게 신축을 한다든지 또는 리모델링을 해서 어, 이렇게 새롭게 업종을 변경하는 경우까지 생각을 하던데, 이럴 경우에 사실 그런 비용까지 추가적으로 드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
매매 비용 플러스 신축 또는 리모델링 비용이 필요한 건데, 이런 비용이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예산을 또 잡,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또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힌트나 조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비용적인 측면에서 제일 많이 드는 게 토지비하고 이제 건축비, 예, 두 가지인데, 신축을 할 때 비용도 이제 과거에 비해서 지금 어, 약 한 일 점 오 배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예전에 뭐 평당, 어, 뭐 평당으로 이제 정확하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얘기하기에 평당 뭐 한 오백 정도 들었다.
어, 네.
그럼 지금은 한 칠백오십 정도? 예.
어, 칠.
예전에 칠백, 팔백 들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천만 원을 상회하는 수준의 건축비가 나오거든요.
네. 어, 어, 마, 정말 많이, 거의 두 배네요.
예. 예, 그냥, 네, 그냥 골격만 갖추고 상가 형태로 짓는다고 하더라도, 어, 뭐 한 육백 전후가 이제 나올 것이고요.
예전에 비해서. 예. 예. 음,
그리고 지하를 판다고 하면은 훨씬 더, 지하는 또 지상의 일 점 오 배 정도가 이제 더 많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거든요.
음. 아, 또 땅을 파는 작업도 해야 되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이 좀 이쁘게 꾸민다라고 했을 때, 예, 그때는 이제, 어, 오피스로 한다라든지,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평당 천만 원 정도까지도 이제 봐야 되는, 예.
음, 예. 와, 어, 그러겠죠.
물론 그 이상도 많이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건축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저는 가능하면은 어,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건물을 매입하라.
예.
예.
아,
그러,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골조만 남기고, 예, 그 신축을 했을 경우에 비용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어, 신축비에 어, 아무리 많아봐야 한 팔십 퍼센트.
네. 음.
예.
어, 그래도, 그래도 세이브가 어느 정도 시킬 수 있는.
그렇죠. 예, 삼억이 든다고 하면은 어, 한 육천 정도가 세이브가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적게 보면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세이브가 되니까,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러면은 지- 현재 상황에서는 신축보다는 리모델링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게 훨씬 더 이점이 있겠네요.
네.
우리 박공주 씨가 마지막으로 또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알면 또 안 되니까 본인이 또 비밀 질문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망원동이라든지 뭐 합정, 성수동 뭐 이런 거리가 많이 뜨면서 거기에 부동산 가격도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네. 음.
그래서 본인이 진짜 이제 투자를 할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동네는 벌써 돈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동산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뭐 그럴 뜰만한 또 <laughs> 위치를 좀 찝어주시면 본인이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그만큼의 큰 시세 차익을 또 올릴 수도 있고 그런 투자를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 네.
그래서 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가, 가졌는데 뭐 우리 구독자분들도 또 이런 정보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박공주 씨는 특히나 진짜 투자자로서 이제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으니까 박, 어, 박사님께서 조금 그런 힌트라든지 어, 조금 조언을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뭐 일단 비밀 질문은 따로 와서 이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예, 그래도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좀 팁을 좀 드리자고 하면은 어, 너무 어렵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렇죠? 네. 네. 음,
어, 제가 음, 정말 상, 많은 상담을 하는데 어, 지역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웬만한 지역에는 다 투자할 곳들이 다 있습니다.
네. 어, 네.
예, 어디 가면 뜬다 해가지고 이제 그 흘러가는 거는 그 이제 좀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뭐 되는 부분이고, 대신에 어, 그런 곳은 가격이 비싸겠죠.
네. 음, 그렇죠. 예.
예, 내가 아는 순간 예, 고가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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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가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망원동과 성수동 말씀하신 게 본인이 관심이 있고 잘 아는 지역일 거예요.
벌써 다른 사람 다 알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아마도 자, 자주 가는 그런 곳이거나 아니면 거주하는 지역과 멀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 어, 그 지역에서, 예, 그 지역에서 조금 외곽이라도, 이제 그 지역에서는 변두리가 되겠죠.
네. 네. 음. 네.
변두리라도 상권은, 어, 좋은 상권은 확장을 하기 때문에, 예, 이제 그 조금 외곽이라도, 어, 몇 년 뒤에는 내가, 어, 변두리라고 했던 부분 그 이상으로 또 확장이 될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 근데 끝집이라 하더라도, 예, 어, 연결되는 상권과 연결되는 부분에, 그러니까 단절이 되면 안 되거든요.
예. 음. 예.
예, 그 지, 그쯤에 여기서 끝날 텐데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지역 있죠.
네, 예.
예, 그쪽을 이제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어, 아까 말씀드린 그 리모델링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주택을 개조하는 거에 이제 가장 큰 메리트가 뭐냐면은 어, 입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그 물건의 이제 독특함이에요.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신축은 제가 별로 안 권해드리는 게 신축에서 건물을 짓는다고 하면은 이런 건물들은 이런 형태는 어디 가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주택을 개조를 해가지고 기존의 주택과 어, 근생, 현대적인 부분이 어우러진 예, 그런 독특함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어디 가도 없는 거죠.
음. 네. 음. 그렇죠.
예, 그런 어, 부동산을 만들어야지 잠재 가치가 높고 또 이제 사람들도 그런 것 때문에 또 방문을 하게 되고 예, 또 뭐 셀카도 찍고 예, 예, 그런 부분들을 잘 살린다고 하면은 투자 가치가 예, 높아질 수 있다.
예. 음. 음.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음, 저희가 부동산 뭐 특히나 뭐 아파트나 뭐 이렇게 부동산이 발전하는 거, 재건축, 재개발 이런 것만 봐도 어, 이 동네까지 어, 재개발하겠어, 재건축하겠어 하던 것들이 예전엔 논밭이라던 것들이 다 어떻게 확장하다 보니까 사실 서울의 모든 권역도 되게 넓어졌지 않습니까?
음, 네,
그것처럼 상권 또한 어, 계속해서 확장성이 있다 보니까 잘 이렇게 유동인구가 많고 발전하는 곳을 잘 봤다가 그 변두리 쪽도 확장할 거라 생각하고 위치를 잘 파악해서 투자하면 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리 박공주 씨에게 오늘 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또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되길 어, 바라겠습니다. 우리 박공주 씨의 워너비 부동산을 우리 엔터 부동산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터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